답답이를 이야기하는 다양한 시선, 우리는 답답이들입니다.
스맥다운은 본격적으로 랜디가 어, 블러드라인 사냥을 하기 시작했고요.
블러드라인은 네.
녹음일 기준으로 오늘 스맥다운에 진행이 됐는데 특히나 오늘 주제에 대해서는 마이클 황이 하고 싶은 얘기가 굉장히 많은 모양이에요.
오? 많은지는 않은데 그 마지막 부분을 사실 봤거든요. 랜디 오턴과 지미 우소의 메인 이벤트 경기였죠.
아, 예. 예.
예, 거기에서 결국 또 솔로 시코아가 난입을 하고, 그리고 또 엘에이 나이트 라기사가 등장을 해서 또 어떻게 또 잘 구해주다가
네. 라기사가 나오고
예.
오랜만에 납신 로만 씨께서 <laughs> 그러니까 로만은 앞에 찌끄레기 하고 뒤에 그지랄 하려고 그냥 온 거야.
아니, 씨발. 맞아.
그러니까 이제 그 로만 등장하고 뭐 또 이제 투닥투닥 대다가 에이제이가 나타났죠. 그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기는 했어요.
네.
일단은
에이제이 스타일스가 나오면서 마무리가 되겠나 싶었더니 갑자기 엘에이 나이트를 공격을 하면서,
또 쳤어요.
엘에이 나이트 대 에이제이. 근데 이건 이미 떡밥상 있다는 얘기는 있었어요. 라, 엘에이 나이트하고 에이제이가 붙는다는 떡밥이 있었기 때문에 옛날부터.
아, 그러니까 다음 주에 경기가 결정이 됐다고요?
아니 예전부터 이렇게 라이 뭐야
아니잖아.
어, 대립할, 어, 어,
저기 대진이 형성될 거라는 루머가 있었다 이 말이지.
아,
예.
어 사실 엘에이 나이트와 에이제이 스타일스의 경우에는 둘 다 출신이 티엔에이라는 특성이 있어요.
티엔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잠깐 봤던 아프리카 티비에서도 야, 트다 출신들끼리 붙는단다.
음.
약간 재밌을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얘기가 오가기도 했고요.
실제로 엘에이 나이트가 이제 티엔에이에서 이제 이적해올 때 이제 에이제이 스타일스도 그런 얘기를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붙게, 부, 붙어보고 싶, 붙, 붙겠네. 이런 식으로 이야기는 했다고 해요. 약간. 어.
아, 네.
선후배 매치니까 아무래도 또 제작진 입장에서도 만들기 좋고, 예.
그쵸.
옛날 나카무라 대 에이제이랑 또 약간 비슷한 구도게 하니까, 이게 또, 또 신일본 약간 이때 출신들이었으니까 또 이때도, 예.
네. 그리고 끝나고서 바로 스맥다운 녹화가 진행이 됐는데 트리플 H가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아,
이제 네,
아 녹화를 했어요?
아, 연말 특집 때문에, 아.
오늘서부터 이제 새해까지는 선수들한테 모두 휴가를 부여를 하겠다.
아, 얘네도 시즌, 오프 시즌 하네요, 얘네도.
일체 저것도 없다.
드디어.
예. 그래서 스맥다운은 오늘 생방송이 끝나고 나서 바로 또 녹화를 진행을 했고요. 아마 로도 똑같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로 로스터도 다음 주 생방송 하고서 녹화한 다음에 바로 또 그대로 쭉 휴가 시즌을 즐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예, 연말 휴가기 때문에 즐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연말 휴가 연말 휴가 시즌.
근데 문제는 오프 시즌 지금 첫날부터 지금 슈적으로 지금 브레이킹 뉴스가 떴더라고요. 리브 모건이 마약 소지 혐의로 체포가 됐다 보석금 내고 풀려났다고?
어, 어, 그거보다도
그거 거는 큰 얘기가 되지 않을 것 같고,
지금 샬럿 플레어가
그게 제, 그것도 제일 문제고.
그죠. 샬롯도 저번에 부상, 예.
그 부상이 꽤 심각해서 팔 개월 동안 결장을 해야 된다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축구상, 예. 아이고, 시즌 아웃. <laughs>
생방송 중에서 직접 언급이 됐고요.
대놓고 그 얘기를 했었죠. 방송 중 심판한테 대놓고 못한다고 지금 아프다고 얘기를 했을 정도로 그 나왔었죠. X에다 예, 클립이 떴었죠.
어, 이렇게 되고 NXT 쪽으로도 한번 넘어가 보면은 뭐
아니, 그, 잠깐만. 너무 그게 빠, 너무 다들 중간 그게 없는 것 같은데 이 형이 갑자기 오늘 어, 그 얘기를 했었는데,
블러드라인에 대해서
근데 솔직히 이번에 이거는 좀 약간 아까 로만 때문이라는 얘기 승타이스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중구난방으로 가는 건 사실이에요.
자, 아니 아니 그러 그러니까
이번에 스맥 좀 약간 몇 주간을 보면서.
아니 그러니까 왜 그 무슨 이야기인 건지를 좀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모르는 분들은 계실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오턴이 이제 계속 블러드라인 사냥을 얘기하고 저번 주부터 계속 이제 스맥 와서 이거는 좋은데 너무 지금 블러드라인이 그러니까 이게 좀 좀 옛날에는 좀 이렇게 어느 한 스테이블하고 한 명이 이렇게 대립을 한다고 하면은 딱 오턴이 나오고 블러드라인이 나오고 이랬잖아요.
어, 네.
근데 너무 지금 몇 주간 보면서 갑자기 막 이러는데 또 라기사가 나오고 라기사가 나오는데 또 에이제이가 나오고 이게 너무 좀 중구난방이 된 것 같다는 느낌은 좀 받았거든요.
어? 지금 형 얘기도 중구난방인 거 알아요?
아니 나도 그렇긴 한데 너무 요즘 스맥이 너무 몇 주간 너무 중구난방이 된 건
<laughs>
그러니까 예전
그러니까
사실이야.
같았으면은 뭐 최종 보스 대 뭐 도전자
어,
음.
하면은 최종 보스가 스테이블 리더다.
어, 예,
그러면은 따까리 따까리 제치고 최종 보스하고 싸우는 건데, 근데 지금 그 스테이블에 붙어있는 외부의 적이 너무 많아가지고 중구난방 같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음,
네.
그거에 대한 이유를 얘기를 해줄까요?
로만 때문에? 어.
어, 로만이 너무 많은 애들을 잡아먹어서 그래요.
<laughs>
봐봐요. 랜디도 다쳐가지고 십팔 개월 동안 못 나왔다 그랬죠.
네,
엘에이 나이트 사우디에서 팝이 됐죠.
밥이 되긴 했지만, 어,
에이제이도 로만한테 쌓인 거 많아요. 그러니까 오자마자 대놓고 로만 레인즈부터 쳤으니까.
음, 그리고 코디도 있고.
그러니까 얘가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그래. 진짜로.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그 전부터 로만 강점기를 밀어준 그게 문제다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상하게 로우를 보면 이상하게 로우는 좀 뭔가 정돈됐다 기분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로우는 알다시피 한 명 대 저스티스 저지먼트 대 이렇게 나오니까 뭔가 정돈이 된 느낌인데 <laughs> 진짜 스맥은 뭔가 중구난방이야.
근데
내가 봐도.
근데 그것도 그렇, 그렇게 따지면 그것도 비슷한 거 아닌가?
비슷해요, 거기도.
그래, 저지먼트 데이고.
워게임, 워게임즈 전까지, 워게임즈 전까지 펼쳐졌던 상황이 비스트가 얘기했던 중구난방이에요.
그래, 그,
정말로.
어.
그게 거기는 저지먼트 데이인 거고 스맥은 블러드라인인 거지.
여기는 블러드라인인 거고. 근데 유, 왜 이렇게 몇 주 만에 스맥 하이라이트를 계속 보는데 이게 뭐 그쪽 그러니까 정돈이 안 된 듯한 느낌이 받아서 좀 그냥 그랬어요.
정돈이 안 된다고?
어, 이상하게 뭔가 정돈이 안 돼 보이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상하게.
근데 비스트 느낌대로 보고 약간 시선을 약간 좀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근데 오, 어.
약간 집, 어, 다르게 보면은 중구난방이 맞긴 해.
다르게 보면.
그나마 저지먼트 데이와 이 워게임즈 멤버들 간의 경우면은 그냥 어쨌든지 분산적으로 얘네들이 여기서 치고받고 저기서 치고받고 해버리니까 그냥 이게 한 곳으로 모이는 느낌이다.
어.
그러면은 얘네는 안에서 잘 싸우다가 바깥쪽에서 그냥 팅팅하고 나오는 느낌이라서 약간 중구난방적으로 보일 것 같긴 해.
음.
근데 중구난방적으로 보여지지는 않아요.
음.
시선을 다르게 보면 당연히 중구난방이 맞긴 하지.
어. 그 약간 착시 현상이긴 한데 또 한편으로 보면 또 왠지 그렇게 보, 보인다. 어.
내용으로 다시 되돌아와 보면은 중구난방적이라기보다는 그냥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로만레인즈가 적을 너무 많이 만들어놨고 지금은 그 적을 풀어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 인수분해 과정을 그냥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약간 좀 애매하게 어디선가 공식이 막혀있는 거야.
아니, 음.
음.
그게 중구난방적으로 보여지는 거고.
아니 그리고 그때 그 어디서 얘기, 우리 답답이들 안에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대권 주자가 많아졌다는 거잖아요.
음.
그만큼 대권주자가 많아진 것도 맞지?
그치?
저번에 조경현 선생님이 얘기하셨던 것들 거고요. 그거는?
그니까.
음.
아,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단편적인 얘기 잠깐만 하면은 오늘 기사로 접한 내용인데 NXT 라이브 이벤트에서 리지 홀랜드와 일리아 드라그노프가 싸우다가 리지 홀랜드의 기술이 드라그노프한테 잘못 들어가서 경기가 중단이 되고 일리아가 바로 실려나가는 상황이 벌어졌는데, 네, 이게 일단은 기사상으로는 각본상 부상이다 라는 얘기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부상은 조심해야 되고,
아, 보차? 스턴트 보차인가요? 아. 네, 맞아요. 이게 각본상이에요. 저번에 샬롯도 엄미하면은 각본상인 줄 알았거든요. 저도. 근데 대놓고 심판한테 I'm hurt 막 얘기하는 거에서 뭐지 뭐지 하는데 대놓고 스태프 나와가지고 실어가고 해가지고 이게 뭐야 했더니 진짜 슛부상 피셜이 떠올랐습니다.
근데 그 상태에서 피겨에이까지 걸고 하는 거를 보면은
프로야.
어.
어, 그래도 프로다.
그리고 이제 또 한편의 우려가 제기되는 거는 리치 홀랜드의 이런 부상 제조 능력이 슬슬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
음. <clears throat> 오케이. 뭐 이 정도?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고요. 사실 이제 윈터 새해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더블유더블유이도 이제 약간은 숨을 죽이고 있는 상황이고 로얄 럼블 향해서 이제 또 뛰어야 되죠.
어. 음. 그쵸. 또 세...
지금 벌써부터 참가자가 몇 명 확정이 됐고 코디 참가하고 씨엠 펑크 참가하고 뭐 이제 몇몇 선수들이 또 나올 거니까 봐야 되겠죠 일단.
음. 네.
네, 알겠습니다.